자, 여러분들이 기다리셨던 그 소식, 네, 바로 어제, 네, 일 대 사십팔 스케일 F 삼십오 A 라이트닝 투 신금형, 네, 어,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신금형 제품으로 드디어 에어로 키트가 나왔습니다. 어, 내심 시월 일일부터 오늘부터 시작하고 있는 전일본 모형 호비쇼에서 뭔가 하나 나오면 좋겠다 이렇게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음, 타미야가 엠바고를 잘 컨트롤한 것 같아요. 이 전일본 모형 호비쇼 하루 남겨두고 딱, 네, 하루 남겨두고 딱, 아, 타미야 유에스에이 공식 계정을 통해서 박스 아트를 공개를 했습니다. 박스 아트를. 아, 근데 보자마자 어, 내가 이거 잘못 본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잠시, 어, 잠시 했었습니다. 헛것을 봤나? <laughs> 그래서 어? 진짜로? 그래서 네, 어, 그 썸네일 보자마자 어, 내가 잘못 본 거 아닌가? 그래가지고 네, 순간 멍하니 쳐다봤었어요. 네, 어디 갔어? 씨. 네, 이거 딱 보고 어? <laughs> 어? 이게 진짜야? <laughs> 저 멍하니 보고 있었어. 멍하니. 네. 아, <laughs> 앞으로 이제 제가 지금 이 말씀을 드릴수록 이 타래는 계속 불쌍해져요. <laughs> 지금. 네. 음. 아이고 참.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 그 며칠 전 라이브 방송할 때도 타미야가 레거시 호넷, 뭐 슈퍼 호넷, F 삼십오 이 뭐 아무거나 내놓, 내놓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뭐 한두 번 이야기한 게 아니죠. 이렇게 얘기한 게 드디어 소원 하나 들어주네요. 아, 근데 F 십육 복자형은, 어? F 십육 복자형은, 어? 아, 참 진짜. 자, 그래서 제 정규 방송을 꾸준히 보신 분이라면 타미야가 일, 저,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신금형 제품으로, 네, 밀리터리 쪽은, 네, 요거, 어, 밀리터리 쪽은, 어, 일 대 삼십오 스케일 에이 삼십사 코멧, 네, 전차하고, 아, 자동차 쪽은 일 대 이십사 닛산 페어레이디 Z. 요 차량은 지금, 어, 신차입니다. 네, 예약받고 있었죠. 네, 그 다음에 바이크는 좀 전에 세-, 소개했던 일 대 십이 스케일 듀가티 슈퍼레게라 브이포. 네, 이번 주에 국내에 입고돼가지고 팔리고 있는 이렇게 세 종류, 이렇게 세 종류가, 아, 신금형으로 발매했는데 에어로 부분만 잠잠했단 말이죠. 음, 그래서, 어, 이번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는 그냥 지나가거나, 아, 조만간 히든카드로 깜짝 공개하는 게 아닌지 기다리고 있었는데, 어, 기다리고 있었는데 일 대 사십팔 F 삼십오 A 라이트닝 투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공식 계정, 네, 타미야 유에스에이 띠용 이렇게 해가지고, 어, 올라왔고요. 음. 발매일은 네, 이천이십이 년 홀리데이, 그 다음에, 어, 엠에스알피는 네, 구십팔 불로 되어 있습니다. 구십팔 유에스 달러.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고, 네, 일단 박스 아트 다시 한번 보면, 음, 아, 박스 아트 멋지죠? 네. F 삼십오에 관심이 없어도 이 박스 아트 때문에 키트를 한번 들었다 놨다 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어, 비공식 계정으로 전일본 모형 호비쇼에서 전시된 공식 완성장례 사진이 올라왔습니다. 네, 요게 좀 비공식 계정에서 올라온 거예요. 가지고, 어, 완성작 두 점, 음, 어, 공개했어요. 그래서 발매 준비가 거의 다 된 거죠. 그래서 하나는 항자대, 하나는 미공군 마킹으로, 어, 제작이 된, 아, 장리를 같이, 어, 공개를 했습니다. 러너는 공개를 안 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일단 딱 사진을 딱 보면, 네, 요건 이제 항자대, 아, 캐노피 닫은 상태로 되어 있죠. 네, 요렇게. 요건 미공군 버전, 음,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요 사진부터는 공식 계정, <laughs> 공식 계정 몇 시간 전에 올라온, 오늘 몇 시간 전에 올라온 공식 계정에서 올라온 사진이 깔끔하잖아요. 그죠? 이타리리 좀 배워. 아, 지금 공식 홈페이지에 그거 니네들 제품 홍보하는데 그거 진짜 해상도 떨어지는 거 올려놓고 참. 아, 자, 그래가지고 쭉 돼 있고 설명이 돼 있고, 네. 네. 미공군 버전 캐노피 열려 있고, boarding ladder 열려 있고요. 조종석, 네. 네, 엔진 노즐. 아, 이것도 얘기가 할 얘기가 되게 많은데, 네, 하여튼 일단 전체적인 사진부터 보고, 네, 요건 또 항자대 버전, 음, 네, 요렇게 지금 공식 계정 사진, 아, 공식 계정에서 올라온 사진입니다. 네, 등짝. 음, 자, 이렇게, 네, 박스아트. 네, 아, 네. 그리고, 아, 네, 요거 이렇게 되고, <laughs> 자, 요 사진을 보면서, 아, 한번 어, 설명을 하죠. 일단은 기수 부분을 보면 지금 F 삼십오 기수 요 부분이 되게 날카롭거든요. 지금 찔리면 되게 아플 것 같이 뾰족하게 생겼는데 지금 타미야 F 삼십오는 이렇게 뭉툭하게 되어 있어요. 뾰족하게 되는데 이 부품이 원래 그런 건지 만들다가 이렇게 된 건지 요거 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오티에스, 뭐 electro optical 어쩌고저쩌고 센서 투명 부품으로 되어 있는데 그게 투명 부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 볼록 튀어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음, 안쪽에 몰드가 있다는 겁니다. 몰드. 네. 어, 어, 일, 저, F 삼십오 키트 보면 요 몰드 생략한 디테일, 세부 디테일 생략한 키트들이 좀 꽤 있어요. 자, 피토관 형상도 네, 괜찮고, 그 다음에, 어, boarding ladder 패널, 어, 분할했고, boarding ladder까지, 네, 요것도 선택 옵션이 있겠죠? 네, 이렇게 쫙 돼 있고, 어, 캐노피 오픈 상태 돼 있고, 그 다음에 캐노피를 보시면 요, 요거 띠, 네, 요것도, 어, 재현이, 어, 되어 있습니다. 요거 데칼로 들어가는 건지 그냥 스티커로 들어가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여기 좀 재현이, 네, 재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사출자석 마틴 베이커 유에스 십육 이 이거죠. 네. 근데 시트 벨트는 데칼로 처리한 것으로 보입니다. 데칼로 처리한 게 보이고, 그죠? 네, 보이고, 그 다음에 한 가지, 네, 흠을 잡자면 저명도 편대등 색깔이 지금 밝은 노란색 계통으로 되어 있는데 F 삼십오 저명도 편대등 색깔은 밝은 그 그린 계열이에요. 그린 계열. 네, 어, 녹색 계열이어서 요거는 조금 아쉽다. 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거는 좀 아쉽고, 네, 무장창 개폐 선택되어 있고, 그 다음에 비스트, 하세가와에서 이야기하는 비스트 모드, 돈 더 받고 요거 pylon하고 무장 넣어서 판매하고 있죠. 일 대 칠십이 제품. 거기에 들어가는 무장처럼, 어, 주익 pylon하고 지비유 계열 폭탄하고, 어, 그 다음에, 어, 나인 엑스, 네, 사이드와인더까지 이렇게 했고요. 자, 그리고 지금 보면 주익 보면 slat하고 이제 뒤쪽에 flaperon이 있는데 flaperon은 꺾여 있어요. 어, flaperon은 꺾여 있는데, 아, 지금 주익의 slat하고 수직믹의 rudder하고, 어, 수평믹, 음, 여기 좀 분할이 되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음, 근데 이게 분할되어 있으면 메이커 입장에서는 공식 완성 장례를 만들 때 이 요런 것들이 그 꺾여서 각도 조절을 할 수 있으면 다 꺾어요. 네, 우리 제품 이렇게 돼 있다고 선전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 뭐 취향에 따라서 나는 그냥 막 안 꺾은 상태로 만드는 게 아니라 공식 완성 장례는 그 제품의 특징을 다 한 번에 보여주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slat하고 rudder하고 수평믹은 각도 조절이 안 되는 게 아닌가, 아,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익의 flaperon만 꺾여 있는 게 아닌가, 네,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네, 자, 그래서 이렇게 되고, 네, 조종석, 음, 여기도 좀 다른 메이커보다 설렁설렁 넘어간 부분이 좀 꽤 많은데, 일단은 디스플레이 데칼, 그러니까 계기판 데칼 들어가는 건 확실한 것 같고, 다른 각도에서 사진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되게 단순해요. F 삼십오 그 계기판 데칼이 그냥 큼지막한 그 디지털, 어, 그 저 화면이 들어가고 나머지 그 아날로그 기기판은 몇 개 없어요. 어, 몇 개 없어서. 네. 자, 이렇게 돼 있고, 음, 쭉. 그 다음에 엔진 노즐. 아, 여기서, 아, 할 얘기가 많습니다. 야, 역시 타미야는 다르구나. 왜냐하면 지금까지 나온 일 대 칠십이 F, 아니요, 어, 지금까지 나온 스케일 불문, 불문하고 F 삼십오 엔진 노즐 정확하게 재현한 메이커가 없어요.
음, 없어요, 진짜로. 그런데 타미야는, 아, 역시 뭐, 여기 지금 부품 다섯 개로 재현했다고 하는데, 지금 여기 확대해 보면, 네, 여기 플러스 몰드 있죠? 네, 요것도 실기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끝부분이 요렇게 분할이 되어 있는 거. 음. 야, 이거 뭐 별매품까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다른 회사들은 제대로 재현을 안 해서 별매품을 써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타미야 거는, 네, 이거 보자마자 제가, 어? 아, 씨, 지난번 그 일 대 사십팔 에프포비 팬텀 그 느낌, 네, 네, 그 느낌을 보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진짜로. 음, 정말 잘, 네, 엔진 노즐 특징 잘 잡아가지고, 네, 잘 했어요. 어, 네, 이렇게 해야지. 씨. 키트 가격도 비싼데. 씨. <laughs> 그 다음에 항자대 공식 완성 장례. 자, 여기 보면 헬멧 보셨어요? <laughs> 카본 데칼. <laughs> 어, 카본 데칼. 야, 이걸 또 넣어주네. 어, 카본 데칼. <laughs> 조종사 인형도, 네, 아주 멋, 멋진 녀석이 하나 들어갈 것 같고, 네, 어, 헬멧에, 네, 카본 데칼 들어갑니다. 네, <laughs> 잘 붙이셔야 돼요. 네, 자, 이렇게 됐고, 다른 뭐 특장점은, 네, 네. 그리고 지금 피토관도 이 각도에서 잘 보이는데, 네, 그것도 잘, 네, 잘 해놨어요. 음, 피토관 형상도. 네. 자, 그 다음에 다른 각도. 네, boarding ladder, nose wheel, 네, 무장베이, 네. 음흠, 음흠. 네. 측면에서 본 거, 네. 뭐 메인 휠 형상은 조금, 네, 조금 떨어지긴 하는데 이 정도면 뭐, 네, 그냥 넘어가도 될 것 같고, 음, 특별히 뭐 어색한 부분은 없어요. 네, 지금 봤을 때 어색한 부분은 없습니다. 음. 네, 등짝, 등짝. 지금 요, 지금 뭐 타미야에서는 램이라고, 이게 정확한 명칭을 모르겠어요. 심 몰드인지 램, 램 몰드인지 저도 헷갈리는데, 다 부-, 그, 저, 뉴스라든지 이런 데 보면 다 부르는 명칭이 달라가지고, 하여튼 요 몰드, 플러스 몰드로 실기처럼 되어 있는데, 어, 너무 심하지 않게, 네, 네, 했고, 네, 주익 쪽 요것도 몰드가 있는 겁니다. 네, 몰드가 있는 건데, 사진을 보면 빛 반사 때문에 요 몰드가 있는지 없는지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근데 요 몰드가 있는 걸 제가 확인을 했어요. 네, 주익 상면 쪽에, 네, 상면 쪽에 확인을 했고, 특별히 뭐 문제가 있어 보이는 부분은 네, 아직까지 발견을 안 했고, 플랫폼은 요 접착 요, 요것도 아주 균일하게 깔끔하게 네, 어, 지금 설계를 해놨고, 그죠? 음. 그 다음에 조종석 쪽, 음, 측면 요 라인, 네, 지금 부품 분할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좀 아주 칼각으로 되어 있죠, 모서리가. 네. 근데 지금 장내에서는 약간 두리뭉실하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사포로 좀, 어, 다듬어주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에프 삼십오는 허드가 없습니다. 아시죠? 네. 요거 뭐 없는 거 아니에요? 네, 원래 없어요. 허드가 없어요. 네, 헬멧으로 다 들어갔어요. 네. 자, 이렇게 됐고, 다른 사진. 네. 특별히 뭐, 네, 네, 이렇게. 네. <laughs> 네, 드디어. 네, 아, 타미야가. 네, 아. 자, 그리고 발매 일정은 좀 전에 저 공식 기사에서 봤듯이 이천이십 년 할리데이로 되어 있는 거 봐서는 올해 연말 십이월 달, 네, 이렇게 출시할 것 같고, 미국 리테일 가격은 네, 좀 전에 봤듯이, 어, 구십팔 불입니다. 구십팔 불. 근데 이제 우리나라 들어올 때는 네, 구십팔 불 그 가격으로 들어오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이제 지금 환율이 미쳐가지고 천사백 원이 넘었잖아요. 그래서 십사만 천 원입니다. 어, 이 가격으로는 들어오지 않을 거고, 제가 이제 가격 조사를 좀 해봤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타미야 일 대 사십팔 에프 십사라든지 팬텀, 그 다음에, 어, 최근에 발매한 에어론 이제 라이트닝 있죠? 제이형. 네, 요거 가격, 어, 유에스 판매 가격하고, 어, 일본 리테일 가격하고 국내 판매 가격, 네, 비교를 해보면 요렇게 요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 유추를 좀 해보면, 어, 지금 일 대 사십팔 에프 삼십오 에이 키트 가격이, 음, 가격이 육천백 엔에서 육천팔백 엔 사이가 좀 될 것 같아요. 육천팔백. 네, 요렇게 사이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비싸게 나온다 치면, 네, 비싸게 나온다 치면, 어, 육천팔백 엔으로 계산하면 열세 배면 국내에서는 팔만 원 후반대 가격이지 않을까 이렇게 추측을 해봅니다. 비싸게 나오면. 네, 근데 우리는 뭐 소비자 입장에서는 뭐 싸게 사오면 좋은 거니까, 네, 음, 육천팔백 엔 밑으로 좀 측정이 됐으면, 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와중에 벌써 선주문하는 곳이, 어, 생겼습니다. 제가 이제 어제 그 정보를 접하고 막 내용 정리하고 있는데, 와, 홍콩 럭키모델이 제일 빨랐던 것 같아요. 오십구 불. 그리고 오늘은 미국 스쿼드론에서 또 그 선주문하라고 메일을, 네, 발송했어요. 네, 홍콩 럭키모델 오십구 불. 네, 지금 선주문 중이고요. 네, 미국 스쿼드론 칠십팔 달러 사십 센트.
<laughs> 네, 요렇게 좀 선주문. 음, 이거 왜 다른 또 쇼핑몰에서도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음, 그래서 아, 하비이지도 올라왔어요? 하비이지 제가 봤을 때 없었는데. 어, 네. 그래서 좀 지금 발빠르게, 아, 쇼핑몰도, 네, 이게 좀 핫 아이템인 거 알고 있는 거지. 쇼핑몰에서도 돈 냄새를 맡은 거예요. 쇼핑몰에서도. <laughs> 어? 누가 그 저 뭐야, 어, 행사장에서, 응? 어, 그 공개했는데, 처음 공개하고 발매 일정도 지금 뭐, 어, 한참 뒤인데, 뭐 몇 달 뒤인데 벌써부터 선주문을 받는 데가 어디 있어요. 그죠? 네. 쇼핑몰에서도 돈 냄새를 맡은 거야. <laughs> 그래서 발빠르게 쇼핑몰도 움직이고 있다. 네, 그래서 자, 이렇게 되면 이탈레리 일 대 사십팔 에프 삼십오 비, 아, 신금형으로 출시한 지 얼마 안 되었고 국내는 아직 입고 전입니다. 지금 환율이 미쳐가지고 주문이 쉽지 않을 거예요. 아무튼 뭐 타미야가 일 대 사십팔 에프 삼십오 에이 포문을 여는 바람에 이탈레리 일 대 사십팔 에프 삼십오 비는 그냥 묻힐 것 같아요. 신금형인데 어, 국내 처음 들어와도 안 살 것 같아요. 어, 지금 뭐 일 대 사십팔 에프 삼십오 비를 꼭 만들어야 하는 게 아니면 누가 이탈레리 걸 구입하겠어요. 지금 보니까 뭐 타미야 거보다 비쌀 것 같구만. 네, 그래서 지금, 어, 이탈레리 거 리테일 가격 해가지고 환율 때리면 구만 팔천 원이에요. 네, 구만 팔천 원. 그런데 구만 팔천 원 밑으로는 가격이 측정되기가 힘들 거예요. 어, 음. 수입사는 이제 유로로 결제 안 하고 달러로 결제할 테니까, 그죠? 네. 자, 그래가지고, 어, 일 대 사십팔 타미야 일 대 사십팔 에프 삼십오 에이 추가 소식 올라오는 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이걸로 끝이냐? 네, 끝이 아니에요. <laughs> 아, 그리고 일 대 사십팔 에프 삼십오 비 소식도 있습니다. 네, 음, 이 소식도 있어요. 아, 나 참. 어, 그 아쉽지만 타미야가 일 대 사십팔 에프 삼십오 비는 타미야 오리지널 키트로, 어, 가는 게 아니라, 네, 어, 이탈레리 재포장판으로, 어, 가는 걸로 결정한 것 같아요. 네, 여기 이제 신규 부품을 추가해가지고 조금 전에 이제 그 소개한 타미야, 어, 일 대 사십팔 에프 삼십오 에이 옆에, 네, 이탈레리 일 대 사십팔 에프 삼십오 비가 같이 전시 중, <laughs> 전시 중이에요. <laughs> 가격은 구천팔백 엔. 네, 세금 포함하면 만 칠백팔십 엔이 되겠죠. 네, 그래서, 어, 지금 뭐 이탈레리 박스로 지금, 어, 전시를 했는데, 글쎄요, 이 상태로 그냥 발매할 것 같지는 않고 박스 아트 변경하고, 네, 타미야 박스 디자인으로 발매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일본의 판매 가격은 구천팔백 엔. 음. 자, 이렇게 되면, 네, 아, 일 대 사십팔 F 삼십오 B형은 타미야가 건드리지, 네, 않을 것 같고, 네, 협업으로 이렇게 재포장판으로 발매할 것 같고, 네, 그러면 일 대 사십팔 F 삼십오 C? C형은 어때 타미야? 어, 지금 일 대 사십팔, 어, F 삼십오 C 타미야가 발매하면 대박입니다. 왜냐면, 어, 키트가 딸랑 두 개밖에 없어요. 인젝션 키트가. 일 대 사십팔은 키티호크가 있고 일 대 칠십이는 오렌지 hobby가 있는데, 음, 하나는 구하기가 힘들어요. 키티호크가 망해가지고. 그리고 하나 오렌지 hobby 거 일 대 칠십이, 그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타이밍에 A형 발매하고 C형 곧보를 발매하면, 어, 네. 어, 대단할 겁니다. <laughs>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식 완성상태 이렇게 좀 올라왔는데, 이거 타미야 관계자가 만든 거겠죠. 좀 전에 봤던 그 이타레리 홈피에 올라와 있던 그 공식 완성 장례하고 색감이 완전 달라요. 이거는, 어, 키트를, 네, 일본에서 제작한 거로, 어, 도료 색감도 완전히 다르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좀 전에 봤던 F 삼십오 A 등짝, 등짝만 봐도 돼요. 네, 이거랑, 네, 느낌이 완전히 달라요. 음, 완전히 달라요. 음. 자, 이렇게 해서 타미야 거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네. 아, 그래서, 어, 잠깐 목 좀 축이고 아직 안 끝났어요. <laughs>